오늘도 하나님의 행복이 여러분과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타락한 이후에 사람 속에는 선과 악이 공존하게 되었습니다. 타락하기 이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자유의지, 곧 수용할 수 있는 수동성과 또 거부할 수 있는 배타성에 대하여 가지고 있었지만은 그 배타적인 거부하는 마음을 사용한 다음부터는 그 인간 속에는 선과 악이 있어서 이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저주받아 있는 그런 인간들이 방황하며 그 속에 지배하고 있는 것이 죄가 더욱 많아서 태어난 아이들에게 죄를 가르쳐 주지 않아도 그 아이들이 죄를 범하며 또 그 속에 시기와 질투와 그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악한 생각과 그런 죄의 성품들이 그 안에서 그들을 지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마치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 독뱀에 물려서 그 맹독에 의하여 신음하고 고통 중에 있는 것처럼 온 인류는 이와 같이 죄 가운데서 고통 가운데 있게 되었으며 불뱀에 물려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결국 사망에 들어가는 것처럼 그 영혼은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마지막 때에 행하시는 신적 작정의 의로우신 그 판단, 곧 심판을 가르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 불뱀에 물려 죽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끝내버리심이 아니라 그들을 향하여 건지실 수 있는 방법으로 놋을 녹여서 뱀을 만들어 장대에 달아 올리우면 그 뱀을 본 자는 살아나리라고 성경은 말씀하더니 과연 그를 본 자들은 살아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도 말씀하시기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라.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살아나는 그러한 놀라운 역사가 광야에서 일어난 것을 예표하여 주님이 설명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면서 세상에 먹이 사슬이 있고 그에 따르는 천적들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영적 생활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맹독이 있는가 하면은 해독하는, 중화시키는 백신이 그 가운데에 있는 것 같이 육으로 난 건 육이지만은 영으로 난 것은 영적인 것으로 우리에게 보여줌으로써 우리의 영적 싸움, 정말 또 그에 대한 천적, 어떻게 그 세상을 이기고 어떻게 그거를 극복하며 헤쳐나갈 수 있는가에 대한 해결점과 그 비결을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겁니다. 지금부터는 아멘 좀 합시다. 죄 가운데에 죄를 이기는 능력은 예수의 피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마귀의 모든 공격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은 예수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사망을 이기는 능력은 생명의 성령님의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요, 영적인 천적과 같이 이 세상에 마귀도 이길 수 없고 죄도 이길 수 없고 사망을 이긴 자가 아무도 없으나 하나님의 아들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이와 같이 바로 피로 말미암아 죄를 중화시키고 없앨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피와 바로 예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마귀의 공격에서부터 보호되며 파괴할 수 있는 능력과 사망을 이길 수 있는 생명의 성령의 역사가 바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도록 하신 겁니다. 그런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이 은혜의 역사는 구원도 있고 그 가운데 생명 영생의 역사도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예수의 피의 은혜는 구원의 역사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혼을 자유케 하는 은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를 기독교인들은 가르쳐 말하기를 십자가의 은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사람의 공로에 의해서 이루어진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베푸신 하나님의 전적 은혜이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의 피의 은혜는 우리의 죄를 사하는 능력이요, 바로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하는 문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no cross, no Christian이라고 하는 것처럼 바로 십자가가 없는 자는 크리스찬이 될 수 없다고 하는 이 원칙도 우리에게 적용되고 있다는 것을 봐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자랑할 것이 많고 끄떡하면 자기의 자랑입니다. 어떤 사람 말하기를 모든 대화를 <clears throat> 들어보면 60%는 자기 자랑이고 40%는 남 비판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100%를 있으면 거의 들어보면 전부가 다 자기 자랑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있다고 말을 하죠. 세상은 모였다면 자기 자랑입니다. 남 비판하는 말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이라고 한다면 믿음의 사람들 속에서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자랑할 수 있는 성도의 자랑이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바울은 말하기를 나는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어서 말씀하기를 고린도전서 2장 1절 이하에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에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힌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어서 고린도전서 15장 9절 10절을 말하기를 나는 사도 중에 가장 작은 자라. 나는 하나님의 교회를 박해하였으므로 사도라 칭함받기를 감당하지 못할 자니라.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이렇게 말했어요. 곧 바울의 고백 가운데도 내가 나 된 것 그리스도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라 라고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성경은 이와 같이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에 대하여 아주 중요하게 여기고 있습니다. 무릇 세상에 있는 책과 소설 같은 거를 보게 되면 그 가운데의 모든 주인공이 인간이고 인간을 영웅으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책을 보면 사람 중심이고 사람이 영웅이고 모든 영광이 다 사람이 받아요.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는 책이 성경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보게 되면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주인공이시고 하나님이 감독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을 아는 거예요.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구나. 인간은 자랑할 것이 없고 어떤 육체라도 다 소용없는 짓이로구나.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영원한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고 비참한 그러한 지옥의 형벌을 피할 수 없는 그러한 존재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이미 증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란 사람은 그가 보일 것이 없고 나설 것이 없고 자랑할 것이 없어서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는 거죠. 빌립보서 3장 4절에서 9절을 보게 되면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 그러하리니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아주 순수 혈통이라는 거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은 고백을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은 십자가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와 같이 초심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로 돌아오는 겁니다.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은 우리가 은혜 받지 않았더라면, 그 은혜가 아니라면, 우리가 구원받지 못했다면 우리의 형통함과 우리의 기도 응답과 우리의 출세가 무슨 의미가 있냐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는 것은 십자가의 은혜로 돌아가는 겁니다. 내가 구원받은 존재라고 하는 것을 그를 고백하고 거기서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 처음 신앙으로 돌아가면 우리가 불평할 것도 없고 불만할 것도 없습니다. 잘나면 얼마나 잘났으며 우리가 형통하면 얼마나 형통합니까? 우리 어느 순간에도 별도 텄다가 또 떨어지는 것이 이 세상의 이치인 것처럼 우린 그 은혜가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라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의 신앙의 출발점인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은 누구를 이야기합니까? 곧 영혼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건 바로 믿음의 사람의 기본이에요. 운동선수가 자기 몸에 거기에 대한 따르는 기본기를 계속적으로 습득합니다. 마이클 조단이라고 하는 사람은 농구를 위해서 자기 자신이 하루에 4시간씩을 기본기에만 충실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기본기가 얼마나 중요한지, 기본기를 알지 못하고 그대로 행하지 않으면 절대로 발전되거나 성장하지 않습니다. 어떤 운동이든지 그에 따르는 기본기가 있는데 기본기를 습득하지 않고는 절대 늘거나 성장하지 않습니다. 그와 같이 신앙에도 기본기가 있어요. 신앙에도 기본기와 같이 우리가 예배라고 하는 것은 기본기요. 정말 우리가 예배와 찬송과 말씀과 우리가 또한 성경에 있는 말씀과 우리의 기도라고 하는 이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의 기본기와 같은 거거든요. 오늘날 신앙의 기본조차도 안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군목을 했던 그 군대에 군목을 했던 분의 그 목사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이야기 가운데 보면은 자기에게 있어서 정말 힘들고 또는 즐겁고 한 것에 대하여 희비가 갈려지는 것은 지휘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근데 지휘관 가운데 보게 되면은 네 종류의 지휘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진짜 좋은 지휘관은 신실한 크리스찬이 있을 때에 정말 아주 날개를 다는 것처럼 그렇게 행복하답니다. 신실한 크리스찬이 있으면 모든 일에 적극적으로 해주고 참 그들을 독려해주고 함으로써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한다는 거예요. 가장 좋은 지휘관은 신실한 크리스찬인데, 두 번째로 그래도 좋은 지휘관이 있는데 아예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이랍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은 나는 신앙에 대해서 모르니까 목사님 마음대로 하세요 한다는 겁니다. 터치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 저지를 하지 않는데요. 그래서 차라리 낫다는 겁니다. 세 번째로 그래도 좋은 지휘관이 있는데 타종교 지휘관이랍니다. 타종교 지휘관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종교가 있는 것처럼 당신도 인정하니까 마음대로 하라고 터치를 하지 않는데요. 가장 안 좋은 지휘관이 있는데 믿다가 타락한 지휘관이에요. 예수를 믿기는 믿는데 타락하고 교회에 대해서 비판적이고 그렇게 할 필요 있느냐, 나도 집사다, 나도 뭐했다, 안 된다, 이렇게 하는 사람이 가장 힘들게 한다는 겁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에 중학교 3학년 때 주님을 만났어요. 너무 은혜로 막 불이 내 마음속에 있었고 불타는 마음이 있었어요. 고등학교 딱 입학을 했는데 제가 이제 운동선수였기 때문에 체육부 다 집합하라고 집합을 했는데 이 중에 교회 다니는 사람 있나? 하고 묻으시래요. 그래서 접니다 하고 저하고 제가 전도한 사람 둘이었습니다. 딱 손을 들고 앞으로 나와. 두 사람이었어요. 앞으로 교회 가지 마라. 교회는 아편이고 교회는 마약이고 하면서 그 교회에 대하여 그렇게 욕을 하는데 그분이 교회 집사예요. 교회도 1년에 두 번 갈까 말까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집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교회에 다녀봐도 소용없는 거고 하면서 쫙 설명하는데 그 가운데 저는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저는 중학교 3학년 때 주님을 만난 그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아무것도 들리지 않습니다. 그분의 키가 얼마나 큰지요. 그분이 윗두리를 걸어놨는데 내 오반 줄 알았어요. 얼마나 큰지 손바닥 하나가 제 얼굴만 했습니다. 다음 주에 했는데 다음 주에 시합 가기 위해서는 연습해야 되니까 가지 말고 교회 가지 말고 연습하라고 했어요. 토요일 날 전화를 드립니다. 예, 저 교회 좀 다녀오겠습니다. 주일날 아침에 전화를 하니까 그냥 화를 내시면서 너 가만히 있어. 내 교회 갈 테니까. 오시는 동안에 오시면 못 갈까 봐 빨리 가버렸죠. 예배 끝나고 아침 예배하고 가서 얻어 터지나 저녁에 가서 예배 다 끝나고 얻어 터지나 똑같을 것 같아서 저녁까지 다 있다가 갔습니다. 월요일 날 된 다음에 다 집합했는데 교회 가는 나와 둘밖에 없어요. 그 얼굴만한 손으로 얻어 터졌는데 제가 그때 낮에 처음으로 별을 본 때가 그때입니다. 얼마나 얻어 따귀를 맞는데 얼마나 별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다음 주에 가면은 다리 몽대를 부러뜨린다고. 주일날이 돼서 또 전화를 해서 교회 가겠다고. 야구를 지금 갈 테니까 기다리라고 오시기 전에 또 갔습니다. 아침부터 저녁까지 다 있고 난 다음에 월요일날 또 얻어 터졌습니다. 셋째 주가 됐는데 또 연락을 합니다. 네 번째 주에는 선생님이 미리 토요일날 와서 전화하지 말고 가임마 해가지고 그때에 간 그때가 생각이 나요. 그분이 교회 집사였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교회에 대해 얼마나 많은 비판적이고 그 마음속에 상처를 가지고 있는 것으로 믿음의 사람들을 가지도 못하게 하고 본인도 가지 않는 그러한 일들도 있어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핍박자, 신앙의 핍박자, 예수님의 핍박자가 교회 밖에만 있는 게 아니고 교회 안에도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에 대하여 만나지 못한 사람, 십자가가 그 속에 없는 사람, 그 사람들이 바로 핍박자요 교회 안에 박해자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예수 믿기 이전, 예수 만나기 이전에는 나도 박해자였다고 얘기합니다. 나중에 다메섹 도상에서 빛난 빛이 보이기 시작했고 그 가운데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내가 하늘을 향하여 박해한 적이 없는데 누구십니까? 내가 박해하는 예수라 하는 말씀에 그 앞에 코 꿇어져 버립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주님을 오해하면 주님에 대하여 박해자가, 교회 안에 박해자도 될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 누군가? 그 마음에 십자가의 은혜로 시작하지 않는 사람, 그 심령 가운데 과연 예수의 피의 은혜가 있는가? 여러분 잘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다윈이라고 하는 사람 진화론을 말하고 있죠. 교인이었습니다. 니체라고 하는 사람 신은 없다고 말했죠. 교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을 학살했던 스탈린 교인이었습니다. 칼 막스 교인이었습니다. 히틀러 교인이었습니다. 김일성조차도 다 교인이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 내 속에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가? 그분의 은혜를 얻고 예수 믿는 그 믿음이라고 하는 교인의 모양만 갖추고 있는 사람들, 그들이 바로 주님을 핍박하고 주님을 박해하는 자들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성도들은 누군가? 피의 자녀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고속도로, 경부 고속도로를 한번 만들 때도 수백 명이 죽고 수천 명이 부상을 당했다는 겁니다. 일명 피의 도로라고 이야기하는 만큼 길을 한번 내더라도 그 가운데에 피로 많은 헌신과 많은 피와 땀과 눈물이 있었건만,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죽어 하나님의 그 영원한 나라의 문을 여신 하나님의 아들의 피의 은혜가 우리를 성소에 들어가게 했다고 성경은 말했어요. 여러분과 저는 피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10장 19절에 말씀을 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라고 되어 있어요. 예수의 피가 없이는, 십자가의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은혜의 역사가 없다. 그것이 없이는 들어갈 담력도 없다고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구원입니다. 십자가의 은혜는 자유함입니다. 영생이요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 어떤 목사님의 그 간증을 들어보니까요, 어렸을 적에 교회 나온 지 얼마 안 됐대요.
예수 믿는 건 자기 가정에서 혼자 예수를 믿었는데 옛날에는 가난하니까 조금 그래도 부유하게 사는 친척집에서 방학을 거기서 지내는 경우가 많으니까 방학 때에 친척집에 놀러 가게 되었고 시골에는 먹을 것들이 있고 그래서 거기서 먹어가며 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기서 있는데 한 번은 그 집에 굿을 하는데 무당이 와서 굿을 하는데 그냥 장구를 치고 깽가리를 쳐가면서 하는데 신이 안 내리더래요. 그래서 무당이 신이 안 내리니까 이상하다 이상하다 몇 시간 그렇게 얼마나 참 대가 나갔어요. 밤새 정정정정정 해가면서 했는데 아무것도 안 되니까 그러니까 그래들이요, 여기 높은 신 믿는 사람 혹시 있으면 나가라고 그러더래요. 근데 아무도 없고 그러니까 그 밤을 새워서 했답니다. 나중에는요 거기에 있는 친척이 오더니 너 혹시 교회 다니냐 그러더래요. 그래서 예 그랬더니 너 때문에 안 된대요. 너 나가. 그래가지고 쫓겨났는데 그때에 깊이 생각한 것이요 뭐였냐면은 나같처럼 교회 몇 번 안 다닌 사람 때문에 신도 못 내리는 저 무당의 말을 왜 믿냐는 거예요. 뭔 얘기인지 물으면은 그냥 집에 가서 그냥 생각해 보세요. 아니 어린아이 초등학생이 거기에 교회 몇 번 다닌 아이가 거기에 앉아 있다고 해서 신이 못 내리는데 그런 신을 왜 믿고 거기서 의지하고 있는가 그게 이해가 안 되더래요. 어떤 사람의 간증 가운데는요 관상쟁이였습니다. 관상을 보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데 거의 적중했다는 거예요. 한 번은 이렇게 봤는데 이 사람은 망할 상이래요. 관상 자체가 망할 관상이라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잘 될 수가 없는 관상인데 아니 옷 입은 거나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배운 사람 같고 이 자기가 생각한 거하고 영 딴판이더래요. 너무 궁금해서 그 사람을 따라가 봤답니다. 좋은 집에 딱 들어가는데 보니까 교패가 붙어 있더라는 게요. 그래서 야, 교패가 붙어 있는 게 교회를 다니면 소용이 없다 하고 그 가운데 마음을 접었다고 하는 이야기도 들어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은혜는 우리에게 능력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은 그 은혜가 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주시는가? 기도의 특권을 주셨어요. 우리는 바로 이 십자가의 은혜를 믿고 그 속에 정말 죄사함 받고 용서받은 심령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 받으면서 이 세상을 극복하고 이기며 살아가게 하는 하나님의 그 특권을 주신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는, 백성들은 상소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은 상의하는 것이 바로 기도일진데, 자녀의 특권으로 주신 이 기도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해 주시게 되어 있습니다. 응답을 주시는 가운데 물론 세 가지의 종류가 있죠. 그래라고 하는 그런 응답도 주시고, 그리고 또한 안 되라고 하는 응답도 주십니다. 그리고 기다려라고 하는 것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의 시간에 하나님의 적당한 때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는 분명히 믿어야 될 것은 모든 사람들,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살거든요. 그러면 기도해야 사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움직이시겠다는 거예요. 성경에 말씀하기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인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내가 행하리라, 내가 움직이겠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하늘의 능력이 널려 있을지라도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것이 내 것 될 수 없고, 하늘에 아무리 보화가 많고 아무리 영적 무기가 있을지라도 믿음을 갖고 사용하지 않으면 내 것 될 수 없다는 것을 말씀하죠. 우리에게 기도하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12장 1절에서 5절입니다. 그때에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습니다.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에 옥에 가두어 군인 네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참수하려고 하는 거죠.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바로 모든 교회는 바로 그를 위하여 기도하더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더니 6절 이하부터는 천사가 와서 그를 깨우면서 밖으로 나가는 그 과정을 가리켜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과 저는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움직이실 수 있는 그런 영적 동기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우리가 움직여야 주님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구하라 주실 것이라는 겁니다. 찾아야 찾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서 하나님의 움직이심이 아니라 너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역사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이 사는 방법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고레스 왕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 70년 동안에 바벨론에서 그 어려움 당하고 포로 생활을 했던 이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의 마음을 감동케 하사 그들을 고향으로 다시 돌려보내게 하는, 포로를 돌려보낸 그 놀라운 역사 하나님이 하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능력. 우리가 복음성가 가운데도 울고 있는 자매여 왜 기도를 잃었는가? 어둠 속의 기도는 하늘 보좌 흔든다고 라는 찬송이 있습니다. 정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가복음에 보면 16장 17절 이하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저희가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리신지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 때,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바로 우리가 움직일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십자가의 은혜가 있는 믿음의 사람, 피의 자녀들, 그런 사람들이 기도할 때 옥문이 열려지고 기도할 때 여러분의 묶였던 문제들이 풀어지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십자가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여러분 기도함으로 세상을 이기는 성도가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세상에 매이지 마세요. 하나님께 매이세요. 우리가 똑같은 강아지라 할지라도 주인의 목줄에 매여 있는 강아지는 보호를 받지만 개장수에게 붙들려 그 가운데 갇혀있고 매여 있는 강아지나 이러한 짐승은 불행하고 얼마 후에 죽습니다. 여러분은 누구에게 매이려 하는 겁니까? 세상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의 손에 매이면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의 은혜가 여러분과 가정에 넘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안에 정말 시작이 십자가의 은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정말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의 시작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능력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게 도와달라고 다 같이 간절한 마음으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교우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예수의 십자가의 은혜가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용서하는 마음과 미움과 모든 것들을 다 아버지 하나님 용서하는 마음 안에 다 담겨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정말 하나님께 대한 오해도 다 쓸어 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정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다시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우리의 일평생 자랑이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피의 은혜가 되게 도와주옵소서. 주의 권능이 우리 안에 임하게 도와주시옵소서.